오늘은 내 Biophotonics Lab 연구실에서의 첫 번째 날. 조금 걱정되는데 괜찮아. 나에게는 이 매직 기계가 있으니까. 이 기계는 시간을 멈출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 그러니까 괜찮을 거야. 가자! BPL로 Let's go! 안녕 모두들. 나 다시 왔어. I'm back. 여기 내가 일하는 책상. 내가 책상이야. 모든 사람들은, 연구실 모든 사람들은 다 책상 가지고 있어. 그리고 막 꾸밀 수도 있지. 이렇게. 이렇게. Wow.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 아, 나 뭔가 영화를 보고 싶은 걸.
Hi, John.
어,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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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know that is the first day here in PPL Lab, but our senior asked you to read this.
No way.
We need it by tomorrow.
No.
So, yeah.
Tomorrow?
Okay, see you later. Bye.
이제 이 영화를 보는 계획은 물 건너갔군. 이제 이 일을 빨리 해야만 해. 그래야 내가 영화를 볼 수 있지. 하지만 나는 이 magic device가 있어. 시간아, 얼어라! 와, so 이게 우리 lab의 연구 주제야. 우리 lab은 뭐 fNIRS나 아니면 ultrasound나 아니면 deep learning 이런 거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고, 또 특히 치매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어. 치매의 뭐 조기 진단이라던가 뭐 치료 방법 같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흥미롭지? 아, 이제 일 다 끝났어. 이제 영화 볼 수 있겠다. 풀려라!
이거 다 읽으시면 실험하셔야 돼요.
와? Wow! 오케이, 오케이. 안녕. 여기가 바로 내 일상적으로 드나드는 공간이야. 아, 여기 실험하러 왔어. 아, 실험하기 전에 몇 가지 기계를 설명해 줄게. 이거는 가스 믹서야. 그리고 이거는 카메라, 엄청 비싼 카메라. 그리고 이거는 오실로스코프, function generator, 함수 발생기, 그리고 이거는 amplifier야. 지금 내가 시간을 멈춰놨기 때문에 아무도 움직일 수 없지. 오케이, bye. 응, 안녕. 내 일을 다 끝냈어. 이제 시간을 풀어도 될 것 같아. 풀려라!
어, 은영아, 안녕.
안녕하세요.
뭐 실험 잘 되고 있어?
아, 네네네, 괜찮습니다.
아, 이제 막 끝났어?
네네네.
오케이, good job. 오케이, 그러면, 아, 2주 전에 내가 논문 얘기했던 거 혹시 다 썼어?
아, 이제 아직 쓰고 있어요.
아니, 쓰고 있어?
네네네.
오케이, 그거 빨리 끝내고, 이제 우리 또 lab 파티도 해야 되니까, 빨리 끝냅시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파이팅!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아, no time again. 아, manuscript. 아이, 진짜 한 번 더 시간을 얼려야겠어. 시간아, 얼어라.